꿈꾸는 라디오에 꿈꾸는 소년들이 나오는데 대체 무슨 말이 필요해? 깜식고 모두 위에 춤췄던 애들은 이제 좀더 멀리 날아보려고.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 와... 아이스오 <목소리나> 마이 갓. 오. 르나민씨 광은 없다 다 들었다 이벤트.

<laughs> 어, 동혁아 너도살아 <laughs> Yo, that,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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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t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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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t o n t i t don't, d o n a don't, don't, o n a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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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don't, o n t don't, d o